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이트입니다. 지금 자다 깼는데 여덟 시 반 정도 됐고요. 한번 마피아 사이 사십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번에 이거 이십 분 동안 찍었는데 날라갔어. <laughs> 우선 음, 풀방 안 와. 안 와. 제발요. 아, 게임 좀 게임 좀 하게 해줘. 응? 방장이, 아이, 요쯤에 풀방. 오케이. 우선 이거 원래 방장한테만 뜨는 건데 지금 제가 들어갔으니까 이게 뜰 거예요. 게임 한 판 하면 없어질걸요? 오케이. 제가 우선 이걸 잘 못해요. 추리를 못하거든 내가. 뭐야, 이 사람은 왜 나갔다 들어와? 안 와. 우선 칠 대 이 사람을 죽여야 돼. 아까 나 문패가 이 사람만 보였다고. 어. 우선 밤에 영매가 있으면 저희들이 채팅, 채팅 치는 걸 볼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 말라고 한 걸 거예요. 뭐야? 군인, 민지, 건달. 아, 근데 군, 에휴. 아, 내가 이거 아까 어? 경, 퍼블? 아님 나감? 이게 어쨌든 우린 좋은데 지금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지금 <laughs> 같이 마피아인 사람이 지금 구락하고 있네? 잘했어? <laughs> 다른 경이 있어서. 아, 진짜 재밌다. 우선 이 사람이 경찰일 가능성이 좀 있어요. 아, 마비일 수도 있음.
음. 어쨌든 지금 저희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주어졌어요. 경찰이 안 나와서 지금 저 사람이 구랄 까고 있습니다. 우선 건달 좀 그래. 우선 우리 마피아가 둘 다 컬링이거든요? 색깔이 있어, 닉네임에. 그래서 지금 아주 못하는 건 아니야. 아주 초보는 아니야. 어쨌든 이 돈을 쌓을 만큼 하긴 했다는 거니까. 근데 우선 제 거는 완전 싸구려거든요. <laughs> 어, 오. 그럼 얘가 의사거나 특별직업이야. 의사가 병, 의사가, 사망원이지. 의사가 병, 조결점. 저기요? 아, 죽음. 뭐야? 경찰이. 아, 지금 우리 마피아 팀 왜 죽었지? 내가 이, 난 분명 얘를 눌렀던 것 같은데? 뭐지? 누가 모른대? 우선 얘 지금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얘 가, 가, 가. 아, 뭐지? 아, 난 얘 눌렀던 것 같은데? 민지 눌렀던 것 같은데 왜 죽었지? 자살했니? 뭐지? 내가 니 눌렀어도 니 알아서 했어야지. 이게 진짜 이것이 아주 그냥 그냥. 우선 지금 짐승인간이 나왔어요. 어쨌든 이제 이 대 이니까 입 닥치고. 어? 아, 미안. 몰라? 민, 민지가, 민지가 좋아하는 미친냐. 아, 안 돼. 하... 안 들려, 음악 소리가. 짐승인간이라고 같은 팀이라고. 아, 나 진짜. 어, 살았다. 투표로.
아, 어, 이겼다. 빠이. 자, 새로운 방을 찾아볼게요. 어, 머리 아파. <laughs> 아이, 뭔 말이요? 한 명만 오면 되는데, 오케이. 제발 고, 고고, 고고 좀. 게임 시작 좀. 고고. 전송 옆에 플러스. 이게 여기서 이 사람들 누르면 강퇴되는데 이게 원래 방장 만들거든요? 제가 지금 그 실수했어요. 아니, 아니, 지금 제가 처음 들어왔기 때문에. 어, 아, 나 또 마비야. 너 닉네임이 아주 빨갛다? 번호 달래. 닉네임 보소? 닉네임이 아니야, 이 색깔이 아주 그냥 빨갛게 아주 잘 빠져서 조결. 조결해주세요. 조사 결과. 경법을? 오, 나 완전 잘 고른 건데 이러면? 아, 독을. 독을 뭐 얻었어? 독을 뭐 얻음. 아, 경, 아, 아, 경? 아, 나 잘 골랐는데 아주 도굴이 아주 그냥 이, 이것이 살았다. 아씨, 안 되는데. 응. 아, 나 진짜. 여기 세 명이 특별 직업이고, 한 명이 의사. 그거지? 아, 두, 한 명이, 아, 뭐야. 아, 지금 도굴이니까 두 명이 특별 직업이고, 한 명이 의사고, 한 명이 스파이나 짐승인간. 오케이. 음, 어, 정치인? 아, 얘 안 되는데?
아, 그러면 여기 두 명이고 이 둘 중에 여기 이보효 동생이랑 정만이 이 중 하나가 의사고 또 다른 하나는 스파이나 짐승인간. 맞잖아. 사탐 있냐? 음. 아니야, 얘 아니야, 얘 아니야. 나 잘못 골랐어. 잘못 골랐어. 정만이요. 저, 아니. 아씨, 아, 얘 인증되면 안 돼. 정치는 우선 투표로 죽지를 않거든요. 투표를 하면 찬반으로 나중에 어, 사람을 죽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어, 이 사람 경치는 이걸로 안 죽거든. 그래서 지금 인증되면 아주 아, 좀 그러는데? 아, 아, 누구 가야 되지? 너도 마피아야. 어? 응. 응. 알아요. 오케이. 아, 근데 이 둘 중에 하나가 또 스파이란 말이야. 아, 짐승인간. 아이고, 짐승인간 짱. 지민판? 지민판. 오케이. 그럼 이 사람이 의사입니다. 뭐지? <laughs> 나만 투표하고 나만 조사해. 내가 죄졌나? 죄졌대. 아, 잠만이구나. 두 명. 예, 스파이나 짐. 아, 안, 안 알려줘. 내 이거 왜 알려줘? 이거 내가 왜 알려줘? 어? 안 돼. 말하지 마. 안 돼. 나 아니야. 아, 뭐해. 안 와. 아, 아, 네. 어, 그, 말해봤자 같아서 있었는데.
아, <laughs> 지금 이 사람이 그거 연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사람이 지금 어 나랑 같이 마피아 있는 사람이 아 작은 짐승인간 나왔어 이 못된 녀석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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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 죽어. 의사 죽어. 의사 죽어. 의사 가라고. 의사 죽어. 의사 죽어. 의사 죽어. 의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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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사 죽어. 오케이. <laughs> 잘 죽어. 의사당. 근데 자일하면 진짜 나 욕 나올 것 같아. 그럴, 그런 듯. 아, <laughs> 빈지노도 죽이고 싶대. 우선 의사가, 이- 아, 사망 원인 보소? 아, 지금 경찰 빨리 죽여야 돼. 그래야지. 뭐 되는데? 아, 아이, 답나, 아, 말하지 마, 답나도 말하지 마. 아, 천재인데? 아, 아, 제발요. 살려주세요. 이씨, 아이, 새끼가. 아이, 제발 살려주세요. 나 아니야. 나 하지마. 나 아니야. 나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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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이래? 진짜? 아, 진짜 왜 이래? 아, 직업을 말해, 말할 것도 없고, 어, 씨, 어, 아이, 직업 다 나왔어, 벌써. 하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. 아, 나 진짜. 아, 직, 박, 억울하면 직 밝히던가 이따구로 나올 것 같은데. 아니야, 가지마, 가지마. 아, 아, 마피아다. 네. 여러분, 경을 죽여볼까요? 잘강, 유. 안녕. 아, 근데 지금 정치인, 아, 맞다. 아, 정치인. 아, 정치인 두 표야잖아. 아, 나 진짜.
아, 스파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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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하지마. 아, 하지마. 안 돼. 안 돼. 아. 우선 여기서 마치겠고요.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뿅!